우리 나지원 역할을 했던 록현 배우님 한번 인사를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이 친구가 마지막 공연에 인사를 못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먼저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나지원 역의 김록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가족분이 좀 편찮으셨어가지고 병간호로 하느라 제가 총막공을 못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테이크오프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또 이렇게 훌륭한 형님들 또 계신데 제가 아빠 역할을 한다는 게 처음엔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많이 배우고 또 열성적으로 할 수 있게 된 또 작품이었습니다. 역할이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그 대표님, 연출님, 그리고 PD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선배님, 후배님, 동료분들 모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마지막으로 무조건 항상 저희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또 구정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 제가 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테이크오프에서 구혜진 역할을 맡아서 연기했던 김찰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막공까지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저희 테이크오프가 9월이었나요? 9월부터. 네, 연습 9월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창작 초연이었잖아요. 처음 여러분들께 이렇게 선보여드리는 작품이라서 준비하는 저희들도 정말 노심초사하면서 열심히 재밌게 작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 진심이 여러분들께 전해졌는지 전해졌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힘써주신 우리 연출님, 그다음에 작가님, 그다음에 PD님, 그리고 그 외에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테이크오프를 준비하면서 저 역시도 뭔가를 꿈꾸게 하고 또 한번 성장하고 비상하려고 하는 그런 시기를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제가 기념으로 여기 계신 관객분 중에 한 분께 이 마음을 담아 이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어가지고 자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혹시 괜찮으시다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한 분께 추첨을 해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그거 준다고?
예.
이거 공연 동안 이렇게 착용했던 목걸이인데요. 여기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저랑 가위바위보를 하시면 됩니다.
참여하실 분?
네. 저랑 같은 거를 내는 걸로 갈까요?
아.
네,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찌 빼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와.
가위바위보. 목 빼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와,
가위바위보. 찌 빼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몇 분 남았나요? 계신가요?
계신가요?
뒤에 한 분.
뒤에 한 분.
또
또 어디 계시죠?
없어요? 한 분?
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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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 테이크오프는 이렇게 비상하려 합니다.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그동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열아 역할을 맡았던 정소연입니다. 정말 9월에 연습을 시작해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테이크오프를 하면서 이제 배우 선배, 오빠, 동생들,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제가 하면서 많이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지난번에 뮤지컬을 처음 시작하게 돼서 저한테는 두 번째 작품인데 하게 되면서 욕심도 많이 생기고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더 진심으로 보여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짜 내가 그 열아라는 아이를 좀 사랑스럽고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그랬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즐겁게 한방 미소를 지으시면서 봐주셔서 그 웃음들이 진짜 너무너무 잘 보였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연기하는 내내 너무 행복했고 노래할 때도 정말 너무 행복했고요. 저를 보러 항상 여기 혜화까지 와준 우리 팬들 정말 정말 사랑하고 관객분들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욕심을 가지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진짜 테이크오프 할 수 있는 소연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추운 날씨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선우 역할을 맡은 박시환입니다. 네, 뮤지컬 테이크오프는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힘든 일도 있었지만은 가장 마무리가 즐겁게 됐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을 하면서 올라오는 내내 와주시는 관객분들이 제발 한 분이라도 더 행복했으면 하고, 꿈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했었어요. 근데 많은 극들 중에 이 작품이 유독 항상 여러분들이 즐겁기를, 행복하기를, 웃으면서 꿈을 생각할 수 있기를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아해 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와주셨던 발걸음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떤 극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때 뵐 때, 올해 뵙든 내년에 뵙든 지금 이렇게 행복한 마음 가지고 웃으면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신세 많이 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지원 역할을 맡은 이든이라고 합니다. 이 창작 초연이라는 게 사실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이게 길게는 막 5년, 10년씩도 걸려서 올라가는 작품들도 많은데 이 작품 역시 정말 이 많은 창작진 분들께서 정말 많은 수고와 애를 써주셨어요. 이 작가님, 뭐 연출님, 뭐 작곡가님, 작가, 뭐 모든 분들이 이 무대 뒤편에서도 일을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너무 노력을 많이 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이 올라간 것 같은데 이 작품의 완성은 사실 저희들이 하면서도 느꼈지만 관객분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이 작품이 저희 처음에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저희들도 많이 고민했거든요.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것들이 과연 관객들한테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까? 우리가 하고 싶은 말들이 조금이라도 전달이 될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관객을 이렇게 만나고 많이 봐와주시고 그리고 이 작품을 너무나도 여러 번 봐주시는 그 관객분들 덕분에 아마 이 작품이 완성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또 언제 여러분들께 만나게 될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그때가 되면 아마 이 작품도 더 한 단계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게 될 테니까 그때도 이 작품을 잊지 말고 한 번씩 또 생각나면 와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테이크오프였습니다.